생활하다 보면은 가끔 무시당한다는 생각이 많이 듭니다. 이럴 때 이것을 어떻게 받아들여야 하며 또 어떻게 헤쳐나가야 하는가를 깨우침 주십사 하고 질문이 올라왔습니다.
아, 예. 무시당하십시오. 그게 답입니다. 지금 상대가 나를 무시한다는 건 내가 무시당하게끔 그 환경을 만들었으니까 일어나는 겁니다. 요럴 때는 겸손하게 받아들이십시오. 겸손하게 받아들이는 자세는 어떻게 하는 거냐? 나를 조금 고개를 까딱 들던 거를 조금 숙이십시오. 음. 요래 갖고 또 무시하고 있다. 그럼 더 숙이세요. 또 무시한다. 더 숙이세요. 숙이라고 지금 무시하는 겁니다. 숙이라고. 안 숙이고 바닥 세우고 있으면 어떻게 되냐? 이제 치고 들어옵니다. 고개 딱 요만큼 숙여야 되는데 요만큼 들고 있으면 요 위에 딱 날아가요. 이게. 요만큼 딱 숙이면 그냥 지나가거든. 내하고는 관계가 없어져. 지혜로워야 된다. 피하는 것도 정확하게 칼이 어디로 날라오는 걸 봐야지. 그럼 내가 조금 숙여버리면 칼은 그냥 지나가요. 조금 내가 숙이고 내가 조금 더 갖추면 무시 안 받습니다. 상대를 무시하다가도 자기 자리 돌아가고 그 사람이 겸손한 건 내가 보여요. 그때는 내가 미안하지. 그게 받아들이는 것이 너를 성장시키는 겁니다. 무시를 할 때는 상대를 미워하지 마라. 그 결과는 내가 만드는 것이지 상대는 상대가 됐을 뿐이다. 내가 그 결과를 안 만들었으면 상대도 내한테 그는 악역을 안 맞는다 이 말이죠. 상대를 악역을 맞게끔 한 그 자체도 내가 미안하다. 답은 나중에 찾더라도 이건 진리입니다. 무시할 때는 받아들여야 되는 것이 진리다 이 말이죠. 받아들여서 내가 이 무시당하는 것이 왜 일어났는가? 내가 무엇이 모자란가? 이걸 찾아라. 조금 더 내가 깊이 찾아 들어가면 답이 나온다. 노력을 안 하니까 답이 안 나오지 노력하면 정확하게 답을 얻습니다. 바르게 찾아 들어가서 노력을 하는데 답이 안 나온다. 자연은 그렇게 운용하지 않습니다. 네가 바른 걸 모르고 바르게 들어가서 노력을 안 하고 엉뚱하게 가고 엉뚱한 짓을 하니까 답이 안 나오는 것이지, 바르게 들어가서 바르게 노력을 하면 정확하게 답이 일어나는 게 그게 자연의 법칙입니다. 바르게 가는 길을 모르니 그걸 배우고자 우리가 하는 것이고, 이 세상엔 답이 없는 게 단 한 가지도 없습니다. 나는 수행을 마치고 거꾸로 가는 답을 찾으려고 십여 년을 헤맸습니다. 이 세상에 뭔가 불공평하게 돌아가고 잘못되게 운영되는 게 있는가? 나는 그걸 찾아서 십여 년을 헤맨 사람이에요. 수행을 마치고도 하나만 꼬투리만 잡으면 나는 세상에 안 나오고 하느님 몇 가지 딱 잡을 거리를 가지고 산에 다시 들어가려고. 없습니다. 단 한 가지도. 기가 차게 이 세상에 아주 잘 꾸미놓고 잘 만들어놨는데 우리가 답을 모르고 헤매니까 전부 다 가시에도 찔리고 낭떠러지에도 떨어지고 전부 다 이러고 있는 겁니다. 우리 홍익 인간들, 이 대한민국 국민들 미래는 밝습니다. 우리가 이때까지 고생을 하고 우리가 지식을 갖추는 것도 고생한 거예요. 애썼죠. 노력 끝에 낙이 오는 겁니다. 이 민족의 노력은 오천 년 역사 노력이에요. 오천 년 역사 동안에 노력을 해놓은 이 공이 오늘 우리 선조님들의 자손인 우리가 이걸 열어나가는 겁니다. 이걸 열기 위해서는 고통이 오더라도 우리는 지식을 갖추어야 했고 모든 환경을 몸으로 맞아가면서 전부 다 겪어와야 했던 겁니다. 무시하는 거 조금 무시한다고 그게 빨간한다면 너는 뭔가 좀 질량이 모자란다 이 말이죠. 조금 무시당하면 어떠나? 내가 그 당할 일이 있어서 일어나는 것을 미안합니다. 조금 숙이면 된다. 그리고 너가 지금 무시당해야 될 그런 환경에 있음을 빨리 깨우쳐라. 이걸 노력을 안 하면 여기서 피해도 다른 사람이 나를 무시한다. 갖추어야 됩니다. 지식인은 나를 갖출 때만 무시당하지 않고 나를 갖추어서 이 사회에 필요할 때만 너희들이 빛나고 이 사회가 나를 필요하지 않다면 나는 미치고 돌아갑니다. 그게 지식인이. 갖춘 지식은 있는데 쓸데가 없다. 이것만큼 미치는 일이 없습니다. 죽고 싶어진다 이 말이죠. 이런 병만큼 큰 병이 없어요. 무시당하는 이 세상이 안 되도록 이 사람이 노력을 할 테니까 우리 다 같이 조금 일어나는 거는 우리가 같이 잡아가면서 우리가 같이 노력을 해야 이 사회에 빨리 이것이 확산됩니다. 우리 다 같이 노력합시다.